화제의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서 우리는 사는 내내 진짜 별거, 별거 다 하자, 하고 싶은 거 막 다 하자 라며 애순과 관식이 희망을 다짐하는 장소로 극의 마지막을 장식하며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. 마지막 장면은 극중 인물과 시청자들에게 삶의 고난 속에서도 한 줄기 빛과 평온을 선사하기에 충분했죠. 폭싹 속았수다와 제주 4.3 사건을 배경으로 개봉 예정인 영화 내 이름은의 촬영지인 제주시 오라동 메밀밭을 찾았습니다. 여기는 제주 오라법인이 운영하는 유채, 청보리, 메밀밭입니다.
제주도에서 현재 그 메밀 재배 농가 현황과 그 전체적인 면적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제주도 그 메밀 재배 농가는 한 500 농가 정도 됩니다. 500여 농가 정도 되는데 그 대규모로 재배하는 농가는 그 몇몇 농가 법인, 영농조합 법인을 위주로 몇몇 농가를 재배하는데 전체 재배 면적은 한 800헥타 정도 됩니다.
네.
예, 전국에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요. 그 제주도는 메밀을 1년에 2기작을 재배를 합니다. 다른 지역에 비해서. 그래서 생산량부터 재배 면적이 전국 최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제주도에서 메밀 산업에 대한 전망하고 그 소득, 전체적인 소득이 어떻게 될까요?
그 제주도 자체에서 메밀을 전국적으로 그 최고의 그 주산단지에 걸맞게끔 그 생산부터 시작해서 가공까지 이제 그 클러스터 기반을 만들어서 구축을 해서 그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평창이 아닌, 봉평이나 평창이 아닌 제주도가 전국의 그 가장 큰 메밀 주산단지를 홍보하고 앞으로 가공 그 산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서 그 제주도가 메밀의 주산단지임을 이제 지역 특화 작목으로 육성해 나갈 방침이고, 그 전체적인 소득은 한 100억 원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, 저희들.
현재 제주도 들녘경영체의 경우 대단위 메밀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도에서는 제주 메밀산업 육성 기본계획과 특화작물 장려정책 등 제주도의 적극적인 육성 노력에 따라 현재 대규모 영농조합법인을 중심으로 계열화 체계가 구축 운영되고 있으며 농식품부 전략작물 산업화, 식량작물 공동경영체 지원사업 참여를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
메밀 재배를 하시게 된 그 동기가 있을까요? 시기하고 동기 좀 알려주세요.
한 50년 됐고요. 들녘경영체는 지금 이제 5년 됐어요. 지금 들녘경영체 한 데는. 그래서 뭐 꼭 그 농사하고 들녘경영체, 우리가 들녘경영체는 농사를 이렇게 많이 지니까 들녘경영체 이런 사업을 해보려고 해서 들녘경영체 사업을 한 동기가 돼 있고, 그래서 지금 들녘경영체 사업을 해서 많은 그 도움을 받고 그렇게 그 장비를 구입해서 농사를 잘 짓고 있습니다, 지금.
네. 그 정부에서 이제 전략작물 육성으로 밀, 콩, 조사료 등을 장려하고 있는데요.
예.
오라법인의 지금 현황과 규모, 수확 시기, 수매량은 어느 정도 되나요?
글쎄, 우리가 그 뭐 청보리는 해마다 다 틀리긴 했는데 최고 많이 했을 땐 40kg짜리 5,000가마니도 했어요. 또 메밀도 뭐 그때그때 다 틀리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10만 평을 한다 그러면은 한 1,000평에 한 10가마 정도 40kg 그 정도 수확을 합니다. 메밀은 뭐 한 봄에는 한 10만 평 정도 심고 가을에는 한 20만 평, 뭐 30만 평까지도 심어왔고, 하여튼 해마다 다 틀리긴 해요. 하여튼 그 유채 같은 경우에는 뭐 특히 그 뭐 경관작물로 해서 이렇게 그 지금 메밀이 그 봄 메밀은 장마 시기에 그 수확을 하다 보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제주도의 50%는 수발화가 돼갖고 수확을 거의 못했습니다, 작년에. 또 그러니까 이게 메밀은 우리 곳간에 들어와야 우리 거지 참 굉장히 그 조그만 비가 한 3일만 오면 다 수발화 돼갖고 수확 못하는 경우도 많고, 또 가을 메밀은 태풍이 불어서 거의 수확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, 그러나마 그래도 뭐 하여튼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장마가 아직 안 났으니까 수확을 이거 지금 언제 이제 금년에 또 6월 달에 비가 많다고 지금 막 방송하고 있는데, 하여튼 이 수확할 때 장마 져버리면은 이렇게 좋은 메밀도 수확 못하는 수도 흔히 많이 생깁니다, 이게.
올해 같은 경우.
그래서 메밀 농사도 굉장히 힘든 거예요, 이게 참. 또 가을에는 태풍만 안 오면은 아주 그냥 뭐 그거는 틀림없는데 태풍 불어보면 또 끝나는 거예요, 이게.
올해 봄에는 약간 생산력이 적은 편인가요? 평년에 비해서?
아직 모르지, 이제 아직 안 했으니까 수확을 이제 봄에 이제 해봐야겠는데, 금년에는 작황은 좋아요. 작황은 잘 됐는데 하여튼 수확을 해봐야 알지. 이게 뭐 지금 봐갖고 뭐 작황이 좋았다고 수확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, 또 우리가
수확해서 어디에 지금 납품을 하고 계세요?
수확해서 우리가 뭐 흔히 뭐 농협 AT에다가
AT,
납품하고, 그 아니면 우리가 그 농가들 직접적으로 봉평 상인들한테, 예, 봉평에서들 많이 사가요, 이 제주도 와서.
봉평.
거기는
공장하고 AT하고 또 다른 데 없어요?
그 정도 뭐 같은 농협에서가 다 AT에 그 판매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뭐 이거는 물건은 없어서 못 팔지 뭐 남진 않습니다.
네.
이제 다 수면은 다 해가요.
가격대.
예, 가격대가 문제지. 지금 이제 우리가 그 메밀로 해서 이제 오늘 지금 그 저 만들어서 나와서 쿠키, 메밀 쿠키, 예, 오늘 딱 생산됐어요.
아, 그럼 만들었어요, 지금? 상품화가 됐네, 돼 있는 거예요.
예, 지금 메밀 식빵 우리가 이제 그렇게 메밀로 메밀 떡을 만들어서 아주 건강식품으로 지금 팔 예정입니다. 이제 지금 그렇게 해서 지금 그 공장가 다 되고 다 해서 오늘 쿠키 지금 여기다 오늘 처음 판매할 겁니다. 지금.
아, 공장이 가동이 되고 있어요?
예, 공장 이제 시에다가 지금 해서 보험이 돼야, 근데 봄메밀은 보험이 안 돼요.
오라고. 재보험,
예, 봄메밀도 보험이 돼야 되고, 또 지금 보험 안 되는 농작물이 너무 많아요.
그다음에
지금 봄에도 이제 양절 봄메밀, 가을 메밀 심는데 봄메밀도 해줬으면 참 농가들이 예, 좋죠, 그게.
재보험,
그 메밀 같은 경우는 최저 그 단가가 정해졌어요. 그 한 5년 몇 년 전에 16만 원으로 했는데 그것도 이제 한 뭐 20몇만 원씩 가다가 작년에는 뭐 18만 원으로 딱 떨어져 버렸어요. 22만 원, 23만 원 가다가. 그게 근데 이게 메밀은 태풍이 불어버리면은 싹 점령이 돼버리니까 너무 많이 들어와서 지금 거의 지금 큰 식당 같은 거는 다 수입산으로 쓰잖아요. 이게. 차라리 비료값을 깎아줘야지. 비료값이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갔고, 이대로 직불제를 주지 말고 직불제로 뭐 비료에다가 뭐 진짜 뭐 20%를 깎아주든지, 예, 지원으로 해서 그러면 많이 하는 사람, 많이 비료를 많이 쓰는 사람은 많이 가져가고 적게 쓰는 사람은 적게 공평하게 가져갈 건데, 직불제는 땅 주인들만 다 가져가 버려.
정부 지원,
이게 그 돈으로 농자재를 지원해 주면은 이제 이거 완전히 뭐 공무원들도 편안할 거고 다 편안할 건데, 그걸 올리라 뭐라 해서 그냥 그게 엄청 힘들잖아요.
농자재
그게 지금 비료 한 포에 지금 15,000원 하는데 그거 진짜 한 5,000원 거기다가 지원해 줘 버리는 게 훨씬 낫지. 그래서 한 10,000원 정도 비료가 해서 농사를 지어야지 또 비료가 돈 들어서 갖고 아끼면 농사도 안 돼요.
아, 농자재 사업이 이건 잘 안.
오라법인 문성욱 대표는 인터뷰에서 얘기했듯이 가을 메밀은 재해보험이 적용되지만 봄 메밀은 재해보험이 적용되지 않는다며 정부 정책의 개선점 언급과 직불금 대신 비료와 같은 농자재를 지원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덧붙였습니다. 메밀 농사를 시작한 지 50년이 된 문 대표는 앞으로 메밀의 사업 다각화를 위해 총력을 다할 계획으로 메밀의 세계화를 위해 앞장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